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에, 우리 손자, 손녀입니다. 자기, 자기 소개해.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남호초등학교 육 학년 김이삭이라고 합니다.
또
저는 남호초등학교 사 학년 김소리입니다.
저는 칠 학년 사, 칠 학년 삼 반입니다. 오늘 우리가 준비한 곡은 에, 오빠 생각. 모르는 분 있어요? 다 알죠? 근데 이 오빠 생각을 준비를 했는데 이거 부를 자격이 있는 사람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래야 돼요. 소녀, 그것도 소년이 아니고 소녀. 그래서 남호초등학교에 물색을 했더니 얘가 사 학년이래요. 이게 소녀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또 오빠가 있어야 돼요. 오빠가. 그 찾다 보니까 제가 육 학년, 초등학교 지금 육 학년인데 얘 오빠예요. 음. 그래서 오빠 생각을 얘가 부르는데 제 오빠가 나는 얘만 데리고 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전화 왔어요. 할아버지, 왜? 왜 소리만 북향교회 추수감사절 예배 데려갑니까? 이러는 거예요. 아니, 소녀가 불러야 되니까 그렇지. 나는 왜 안 데려가세요? 너는 남자고 목소리가 지금 변성을 해가지고 영감님 목소리로 나잖아. 그래서, 그래서 안 돼요. 그럼 노래는 안 할 테니까 옆에 지금 가지고 지금 노래를 반주를 하겠다. 그래서 오빠 생각이 얼마나 간절한 건지 오빠가 왔어요. 네, 오빠가 왔습니다. 그래서 예, 오빠 생각을 얘는 오빠 생각을 부르고 나는 또 이걸 또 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반주를 하고 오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찬송만 하나 해야 되잖아요. 예, 예수 사랑하시면 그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경례.
비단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기러기 기러기 북에서 오고 귀슬 귀슬 귀뚜라미 슬피 울거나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도 없고 나무위가 술술술 떨어집니다.
네.